죄송합니다. 전에 말했던 것처럼 아라타키 형님의 정신 상태가 불안정한 탓에 여러분께 많은 폐를 끼쳤습니다. 형님도 자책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그래서 형님도 비슷한 문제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딱하게 여기고 계세요. 저희 아라타키 봉사단도 이걸 계기로 결성됐죠. 네, 다들 정직하고 순수한 사람들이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치료 방법을 못 찾고 있어요. 아, 아니요. 전 정상입니다. 응? 마침 잘 왔어. 우에스기 씨, 이 친구가 증명해줄 수 있어요. 아라타키 형님이 다른 사람에 비해 쉽게 흥분하고 기분이 고조되는 경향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라타키 봉사단의 멤버들도 마음이 아주 순박하고 착하고요.
여행자도 아라타키파의 증인이 되어주다니 설마 내가 계속 아라타키파를 오해한 건가? 일리 있네. 오와다 대장님 말에 의하면 아라타키파의 2인자는 유학파인데다 법에 관해서도 잘 안다고 하셨어. 그런 인재가 왜 아라타키파에 남아있는지 의문이었거든. 하지만 그 셋이 여기저기 전단지를 부착한 증거가 명확하고 주민들로부터 많은 민원이 제기됐어. 이대로 석방해준다면 다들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마모루 일행은 그렇게 해서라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려던 것뿐일 거예요. 다만 마음이 너무 급했던 나머지 폐를 끼쳐버렸네요. 아라타키 봉사단이 책임지고 주민분들을 위해 깨끗한 환경으로 돌려놓겠다고 약속할게요. 하지만 저 혼자 그 많은 전단지를 치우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그들이 함께 해주지 않는다면 시간을 너무 끌면 민원이 늘어날 테고 또다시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게 될까 걱정이네요.
그건... 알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올게요. 다음은 절대 없습니다.
드디어 풀려났다. 하! 시노부 누님이 우릴 내버려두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었다고.
아라타키파 부활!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주민분들에게 도움을 줄 생각에 좀 흥분한 것 같군요.
당신들 그 전단지 싹 다 깨끗이 치워야 됩니다. 그리고 주민들에게 제대로 사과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도 잊지 말고요.
물론이죠. 걱정 마세요. 다들 알겠지?
네, 당연하죠.
반드시 임무 완수하겠습니다. 아, 정말 풀어주는 게 맞나? 또 무슨 짓 하면 어떡하지?
그럼 시노부 누님, 저흰 사과하러 가겠습니다.
어서 출발하자. 늦으면.
잠깐. 지난달에는 제비꽃 열매 굽다가 소방대까지 부를 뻔하고 5일 전에는 한밤중에 노래대회를 열어서 민폐를 끼쳤는데 오늘은 광고물 부착이라. 한 달에 몇 번이나 들어가야 정신 차릴 거지?
전단지를 붙인 건 사람들에게 아라타키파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라고요.
설명은 필요 없어. 오유정에 볼 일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 너희들 정신부터 차리게 해줘야겠네.
으아, 살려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이럴 거면 그냥 저희를 봉행소에 놔두지 그러셨어요. 진심이야?
시노부 누님, 진정하세요!
후. 덕분에 산 줄 알아, 너희들. 오늘은 중요한 일이 있으니 나머지는 내일 계속하자고. 알겠어?
네? 내일 계속이요?
응?
예, 알겠습니다. 바쁘실 텐데 일 보러 가세요.
왜 보고만 있었어?
우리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 거야?
그건 그래. 나중에 더 화나시면.
근데 어차피 내일 또 혼나야 하잖아.
아, 시노부 누님이 내일도 계속 바쁘셨으면 좋겠네.
있잖아. 우리가 시노부 누님을 방해해서 내일도 일을 못 끝내게 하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잘못되기라도 해봐. 형님도 우릴 못 도와주실걸?
누님한테 들키기라도 한다면 상상도 하기 싫어.
그럴 리가. 그냥 한번 보러 가는 거지. 시간 끌 수 있으면 제일 좋고. <clears throat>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 정 못 믿겠으면 같이 가지 그래. 아, 그래. 우릴 감시한다 생각하고 따라와.
보기만 하는 거면 괜찮을지도? 다른 방법이 생각날 수도 있잖아. 게다가 여행자가 있으면 들켜도 옆에서 몇 마디 해줄 수 있고.
아, 알겠어. 시노부 누님 말에 의하면 지금 아마 오유정에 계실 거야. 몰래 따라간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
1층에는 없는 것 같은데? 위에 계시는 거 아닐까?
진짜 올라가게? 그럼 마음의 준비 좀 할게.
아니면 너부터 올라갈래?
난 너희 뒤를 맡아줄게.
이따 몰래 올라가자. 소리 안 나게 조심해.
이분이 바로 전에 추천해드렸던 쿠키 시노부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쿠키 시노부라고 합니다. 예전에 리월에서 유학할 때 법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에요.
<laughs> 시노부 씨는 정말 겸손하군요. 저도 함께 일하는 날을 고대했답니다.
이분의 뛰어난 능력은 봉행소 병사들이 직접 봐왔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시노부 씨께 언제부터 일할 수 있는지 바로 여쭙고 싶네요.
과분한 말씀입니다. 이 일을 잘할 수 있을지는 천천히 얘기해 보시죠.
아, 제가 너무 급했네요. 시노부 씨 말이 맞아요. 음식이 식으면 안 되니 먹으면서 이야기합시다.
훌륭한 인재는 놓치면 안 되죠.
아키라, 겐타, 들었어? 시노부 누님 설마 면접 보시는 거야? 게다가 텐료 봉행의 그 텐구랑 같이!
그 기고만장한 텐구가 저렇게 공손한 모습을 보이다니. 설마 방 안에 있는 저 사람 높은 사람인가?
멍충아! 저 텐구는 막부의 대장이잖아. 엄청 높은 사람인 게 분명해.
저 사람이 누구든 시노부 누님은 막부로 들어가실 생각이야. 틀림없다고.
시노부 누님이 없으면 아라타키파는...
어서 형님과 상의해야 돼. 아마 이 근처에서 귀신 풍뎅이를 잡고 계실 거야. 형님, 큰일 났습니다. 큰일이에요.
뭘 그렇게 호들갑이야. 아라타키파가 안 겪어본 일이 어디 있다고. 뭐가 큰일이라는 거야?
시노부 누님이...
이직해서 그 텐구 여자 밑에서 일할 생각인가 봐요.
뭐라고? 시노부가 이직을 한다고? 에이, 장난이지?
확실합니다, 형님. 저희가 직접 봤는걸요. 맞지?
제길, 그 텐구가 시노부한테 눈독 들이고 있을 줄 알았다니까. 아라타키파에 그런 인재가 있는 게 질투나서 이 몸에 사람을 뺏어가려고 하다니 빌어먹을 텐구 녀석!
하지만 시노부 누님에게 언제부터 일할 수 있는지까지 물어봤잖아.
면접도 그냥 형식적인 거라고 했고.
3일에 한 번씩 면접을 보는 이 몸의 경험으로 봤을 때 그 녀석들 사전에 합의 본 게 분명해.
응? 맞는 말이야. 아라타키파가 시노부한테 얼마나 좋은 대우를 해주고 있는데 이겨서 따온 간식도 매번 먼저 고르게 하고.
근데 막부의 하루 봉급으로 저희가 며칠 동안 먹을 간식을 살 수 있다고 들었어요.
대신 아라타키파는 막부보다 업무 강도가 훨씬 낮잖아. 그 텐구를 봐. 맨날 죽상이라고.
업무 강도가 낮은 건 저희뿐이지 않나요? 저희가 잡히면 매번 누님이 구하러 와주시잖아요.
설마 이번에 전단지 때문에 잡혀가서 저희한테 실망하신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오해가 아니란 소리잖아.
다 저희 잘못이에요. 시노부 누님을 화나게 해서 이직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형님, 이제 어떡하죠? 아라타키파는 시노부 누님이 없으면 안 돼요.
너희들 얼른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사과해. 우리 전단지도 다 떼어내고.
네? 형님, 그건 형님이 몇 달 동안 힘들게 그리신 거잖아요.
그건 나도 알아. 하지만 시노부에게 우리 진심을 보여줄 방법이 이것밖에 없잖아.
형님! <laughs>
그리고 너한테도 부탁할 일이 있어. 시노부한테 가서 면접을 봐줘. 네가 시노부한테 아라타키파에 들어오겠다고 하면 아라타키파의 미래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잖아. 너와 시노부 같은 천하 제2와 아라타키 천하 제1의 이토가 함께한다면 막부를 뛰어넘는 건 일도 아니지.
오, 역시 형님이십니다.
역시 아라타키파가 나서야죠.
어때, 친구? <laughs> 그럼 시노부 쪽은 너한테 맡기지. 형제들, 우리는 사과하러 가자고. <laughs>
그럼 추후 일정은 빠른 시일 내에 시노부 씨께 연락드릴게요.
시간이 늦어서 돌아가 봐야겠어. 다음번에는 텐료 봉행부에서 봤으면 좋겠군.
감사해요. 영광입니다. 응? 넌 언제 왔어? 응? 됐어. 나한테 볼 일 있어? 겐타 그 녀석들이 또 사고 친 거야? 면접? 아라타키파에 들어오고 싶다고? 뭐 잘못 먹었어? 진지하다고? 그럼 뭐 잘못 먹은 것보다 더 심각한데? 아라타키파 상황을 모르는 것도 아니면서 왜 갑자기 그런 이상한 결정... <clears throat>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렇구나. 마음에 드는 거랑 실제로 그곳에 몸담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일이야. 마침 거리에 가서 아라타키파의 일상 업무를 처리하러 갈 건데 나랑 같이 가자. 일종의 견습이라고 생각해. 견습 후에도 들어오고 싶으면 그때 가서 보자고.
시노부구나. 시간 있으면 잠깐 앉았다 갈래?
아닙니다, 시무라 씨. 아라타키파가 붙인 전단지 때문에 사과하러 온 거라.
아, 그 일 때문인가? 괜찮다. 너희 두목이 사람을 데리고 와선 이미 사과하고 갔어. 전단지도 다 치우고 가게 청소까지 전부 도와줬지.
잠시만요. 아라타키파가 한 게 확실해요? 두목이라는 사람 머리에 뿔이 달려있던가요?
그래. 그 녀석들 이제서야 성질을 고친 거지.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구구잡화점에 가서 확인해보자.
구구잡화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오이 씨, 죄송해요. 저흰 아라타키파 전단지 때문에 왔어요.
아, 그 광고물 말인가요? 방금 누가 다 치우고 갔어요. 꼭 보상해주겠다면서요. 그렇게 큰일도 아니었으니 보상하고 싶으면 아무거나 뭐 하나 사달라고 부탁했죠. 모여서 뭔가를 상의하더니 가게에서 가장 비싼 물건을 사갔어요. 네 명이서 있는 걸 다 털어서 겨우 모라를 모았지만요.
설마 진짜 잘못을 반성하는 건가? 아직 사과할 사람이 남았어. 일단 가보자.
어? 복면 쓴 누나다! 있잖아요. 그 뿔 달린 형아가 어제 저한테서 따간 간식들을 다 돌려줬어요.
그래? 아, 나도 간식을 좀 준비했는데 이것도 가져가. 만약 그 형아들이 또 같이 카드 게임을 하자고 하면
괜찮아요. 다음부터는 제 간식을 절대 탐내지 않는다고 약속했거든요.
이게 정말 내가 알던 아라타키파가 맞는 건가? 안 되겠어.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는.
응? 지금 다들 바로 밑에 있어요.
정말이야. 믿기지 않아.
이봐, 당신들 또 도시 환경을 훼손하고 있는 것 아니지?
야, 억울하네. 청소하고 있는 거라고, 청소.
이봐, 텐료봉행. 왜 항상 그렇게 부정적인 시선으로 우리를 보는 거지?
다짜고짜 누명이나 씌우고 말이야. 매번 사람을 잘못 잡아가더라니.
미안합니다. 다들 너무 흥분한 모양이니 양해 부탁드려요.
너 시노부 누님과 여행자다. 살았어!
믿기지 않겠지만 정말 청소하고 있었어요. 동네 사람들이 증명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저기 전단지를 붙이는 조직이 있다는 민원이 들어왔어요. 게다가 이 전단지에 있는 거 딱 봐도 이뿔 달린 녀석이잖아요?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바보 같은 텐료 봉행도 이 몸의 그림에 담긴 소울을 알아보는구나.
바로 인정했잖아. 역시 봉행소로 데려가야겠어.
아, 잠깐만요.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무슨 일이죠?
노리카님, 우스운 모습을 보였군요. 이들이 도시의 환경을 훼손하는 걸 막고 있었습니다.
억울하다고 했잖아. 우리 말을 듣긴 하는 거야?
여기저기 낙서하다가 봉행소에 잡혀간 게 몇 번인데 우리가 누명 씌운 적이 있나?
그건... 이번엔 정말 아니라고.
여기 있는 쿠키 씨는 저의 사업 파트너입니다. 솔직하고 정직한 사람이죠. 이분의 동료가 정말 잘못을 했다면 절대 숨기실 리 없습니다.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는 게 어떤가요? 며칠 뒤면 같이 일할 사이인데 이런 일로 얼굴을 붉히게 되면 좀 그렇지 않겠어요?
같이 일한다니 설마 쿠조 사라님이 말씀하신 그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그럼 상황 설명부터 들어보죠. 그러니까 전단지를 붙인 건 맞지만 그걸 책임지고 청소까지 한 거군요. 선입견 때문에 오해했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요. 저희가 계속 폐를 끼쳐서 그런 거죠.
오해를 풀어서 다행이네요. 그럼 다음번에 보면 같이 잘해봅시다.
물론입니다.
형님, 그러니까 저 사람들 말은...
시노부 누님이 이미 결정을 내린 거죠?
그래, 우리도 결정할 때가 온 것 같군. 예비계획 실시!
잠깐, 뭘 하려는 겁니까?
시노부 누님, 지금까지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잠깐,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야?
시노부, 이건 우리 아라타키파 모두가 모은 돈으로 구구잡화점에서 산 작별 선물이야. 막부 봉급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울림풀로 만든 팔찌? 이런 걸 어디에 쓰라는 거죠?
시노부 누님! 텐료 봉행에 가셔도 저희를 잊으면 안 돼요.
저희 이제부터 바른 사람 그리고 오니가 될게요. 사고도 많이 안 치고 최대한 누님께 폐 안 끼칠게요.
아, 잠깐. 내가 가긴 어딜 간다 그래?
그리고 지난주에 없어진 누님의 간식, 실은 제가 먹은 거예요.
전 지난달에 저희가 이겨서 얻은 장난감 하나를 훔쳤어요. 누님이 달라고 했을 때 고장났다고 했는데.
이봐, 울지 마! 웃으면서 시노부를 보내주기로 약속했잖아! 우린 아라타키파라고! 시노부가 더 잘 맞는 길을 찾았으니 기뻐해줘야지.
<laughs> 형님 말씀이 맞습니다. <laughs>
우리는 아라타키파! <laughs>
이봐, 너까지 전염되지 마.
이분들이 시노부 씨가 말한 아라타키파인가요? <laughs> 정말 재미있는 사람들이네요.
네, 우스운 모습을 보여드렸군요.
아, 소개가 늦었군요. 노리카라고 합니다. 이나즈마와 리어를 왔다 갔다 하는 상인이죠. 최근 텐료 봉행과 새로운 약재 비즈니스를 이야기 중입니다.
어? 상인? 잠깐! 그럼 당신 막부 고관이 아니었어?
그럴 리가요. 전 일개 상인일 뿐입니다. 운 좋게 불복려에서 타박상 약의 판매 대행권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전투에 많이 나가는 텐료 봉행에게 장기적인 공급책이 필요 없는지 알아보는 중이었죠. 국경을 넘나드는 무역은 아주 복잡하지만 쿠조 사라님과 법률을 잘 아는 고문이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 고문이 시노부 누님?
맞아요. 시노부 씨 덕분에 이야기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요. 앞으로 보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때만 잠깐 시노부 씨를 빌려가겠습니다.
저 녀석들이 사고만 안 치면 시간은 충분할 겁니다.
아참, 그에 대한 보상으로 새로운 약의 샘플을 좀 드릴게요. 시노부 씨께 들어보니 여러분이 자주 다친다더군요. 저희의 신제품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럴 수가.
진짜 상인일 줄이야.
<laughs> 아, 내가 말했잖아! 오해일 거라고! 시노부가 다른 데로 간다니 말도 안 되지! 다들 호들갑 떨긴 별것도 아닌 일에 성별에는 무슨...
이 예비 계획은 형님 아이디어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 난 먼저 가보지. 구구잡화점에 가서 이 팔찌 환불되는지 알아봐야겠어.
형님, 저희도 같이 가요.
거기서! 지난주 간식이랑 지난달 장난감, 또 내가 모르는 일이 얼마나 있는 거지?
그게 실은...
새로운 약도 하나씩 받았겠다. 효과가 어떨지 확인해볼까?
도망가!